객관적인 약세장, 보다 못한 리플 CEO Brad Garlinghouse가 나서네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 일 목요일 저녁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 Ripple CEO explains how his company survives through bear markets. 본인의 Ripple Labs 회사가 이러한 bear market 약세장에서 생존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랜 숙련의 경험을 가진 리플 씨이오인 Brad Garlinghouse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떤 입을 열었는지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죠. 구독자 사만 이천오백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중하게 구독, 좋아요 한번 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 채널 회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세 글자가 없어서 참 아쉽습니다만 이렇게 다양한 분들께서 이렇게, 이렇게 인상 좋은 분들께서 이렇게 귀여운 우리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께서 가입하고 계십니다. 자, 가입하신 분들은 어, 유월 전략, 아직 유월 십오 일이니까 유월 전략 한번 보시면서 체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가급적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회원 채팅 참여 생방송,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어제 전야제를 보셨다면 오늘의 소폭 반등을 맛있게 냠냠 먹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게 없었다면 누구나 불안감에 잠을 못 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시간 채팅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채팅창은 이렇게 에, 보시면 오른쪽에 쭉 나오니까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리플 씨이오가 한번 어떤 한번 들어볼까요? 자, 굉장히 의미심장한 표정의 Brad Garlinghouse 활짝 웃기를 또 바라보겠습니다. 굉장히 요즘 심적으로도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겠죠. 에스이씨 소송 사백 뭐 몇, 이제 하도 날짜가 많아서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그래도 봐야 돼요. 자, 며칠 됐냐면요. 오백사십일 일. 맞아요. 야, 이제 앞자리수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오백사십이 일째, 오백사십이 일째, 오백사십이 일 열네 시간 구 분 십오 초 십육 초 지나고 있는데 본인 회사가 소송이 걸려 있는데 설령 아무런 설령 진짜 아, 그런 자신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심적으로 아, 지쳐 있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XRP hodler 분들을 위한 이런 트위터 메시지 같은 것들 그리고 메시지 성명 같은 것들은 정말 우리에게 음, 적지 않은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The market is likely to shrink in the near term. 단기로 봤을 때는 계속 줄어들 거라고 음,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네요. 굳이 뭐 안 좋은 시장을 좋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뭐 공감되고요. 아, 그러나 the executive, however, Remains bullish in the long term. 장기로, in the near term, 단기로 봤을 때는 좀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만 in the long term, 단기로, 장기로 봤을 때는 remains bullish 할 거라고 the executive. 여기서는 어, Brad Garlinghouse를 뜻하는 거겠죠. 그리고 어떻게 믿냐면요. 이분은 암호화폐가 결국 금융 시스템의 그런 일체적인 부분이 될 것이다. Cryptocurrencies will eventually become an integral part of the financial system 입니다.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금융 시스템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필수적인, 중요한, 필수적인 부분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언젠가 Brad Garlinghouse 또는 저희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만 구천여 개의 전 세계에 있는 암호화폐 중에서 몇 개 빼고는 다 궁극에는 사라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계속 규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암호화폐들은 사라지기 시작하겠죠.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integral part, 정말 필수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금융 시스템의 필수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뭐 XRP 같은 것들을 포함한 진짜 이 실생활에 필요한 유틸리티적인 암호화폐들은 살아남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약세장이기 때문에 내리는 비는 맞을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저렇게 펀더멘탈이 강력한 암호화폐들은 궁극에는 살아남을 것이다. 그리고 강하게 강세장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Brad Garlinghouse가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Brad Garlinghouse는 그럴 자격이 있거든요. Ripple, 리플 회사 지금 몇 년째인 줄 아시죠? One of the, one of the oldest crypto companies. 가장 오래된 암호화폐 회사 중에 하나가 벌써, 왜냐면 십 년째 되고 있거든요. 리플 회사입니다. Managed to weather. Weather는 날씨지만 동사라는 어떤 것을 견디다 뜻입니다. Previous bear market downturn 입니다. 정말 약세장, 엄청난 약세장, 아, 침체 같은 것을 가까스로 managed to weather, 이겨냈다. 어떻게? By having experienced executives. 경험 많은 임원을 가짐으로써. 어떤 걸 초점? Focusing on the long term and operating with transparency. 투명, 투명하게 운영한다. Brad Garlinghouse의 Ripple Labs는 정말 투명하게, 투명하게, 우, 우, 아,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지 않나요? 오백 명 플러스 이천이십이 년에만 플러스 알파, 알파라는 것은 이삼백 명을 추가로 충원하겠다라는 이야기를 공공연하게 계속 이따가 밑에서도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오백이십삼 명입니다. 오백이십삼 명. 아, 기업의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오백 플러스 알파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왜냐면 플러스 알파라고 적어놓은 이유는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웹사이트에 허위 기재를 하면 우리나라에서도 큰일 나는 것처럼 미국에서도 당연히 법의 저촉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백 명의 회사 임원이, 아니 회사 직원이 있다는 것은 어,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음, 맞네요. 정말 경험이 있죠. 그죠? 경험이 많잖아요. 여러분 회사가 소송에 걸려서 어, 그 회사의 이 가치가 백구십구 원까지 멀쩡하던 한 삼천 원 달리던 것이 갑자기 백구십구 원 내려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야, 여기서 정말 허우둥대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정말 본인 회사임에도 본인의 펀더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저는 충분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Brad Garlinghouse는 꿋꿋이 이겨내서 지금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와 있고, 부정적인 의미의 마무리가 아니고 이제 완전히 궁지에 모는, 정부 기관 중에 하나를 궁지에 모는 그런 경지까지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부분도 참 굉장히 중요하죠. While many crypto companies, 지금 뭐 코인베이스 같은 회사입니다. Paused, 멈췄잖아요. 이렇게 hiring or hiring or started shrinking, started shrinking their staff, 임원이라든지 고용하는 것들 다 지금 감축하고 줄이고 있었잖아요. 일반적으로. 왜냐면 지금 암호화폐 <laughs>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리플 회사는요, it'll be able to grow the number of employees even during the bear market after securing a significant cash balance. 그러나 리플은 상당한 현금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약세장 중에서도 직원 수를 계속 늘릴 수 있을 것이다. 멋있죠? 직원 수를 늘린다. 멋있죠? 허세, 리, Brad Garlinghouse는 허세도 부리지 않죠. 멋있죠? 코인베이스는 XRP 상장 폐지 시킨 다음에 우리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계속 이렇게 고꾸라지고 있고 임원수도, 아니 그 직원수도 줄이고 있죠. 십팔 퍼센트 줄여버렸습니다. 이번 쿼터에만. 하필은 숫자도 십팔이에요. 아니 뭐 십팔은 다른 뜻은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밑에 조금만 더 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준 이야기도 살짝 있는데, 아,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에 가장 큰 금리 인상이 아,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The biggest rate increase since nineteen ninety-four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이제 이, 이 부분인데요. 여기도 좀 뭐 생각해 볼 가치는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thrive는 번성하다, 번영하다, 커졌다 이 말이겠죠. 우리가 생각해 보아도 그렇지 않나요? 저금리 또는 제로금리에 가까운 환경에서 비트코인이 thrive 했잖아요. 커졌잖아요. 그죠? 그때는 금리가 사실상 없을 때였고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서 약세장이 될 것이다. 암호화폐도 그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서 그 하고 있거든요.
음, 현재 금리는 Uh, rates are now expected to hit four percent by mid twenty twenty-three. 이천이십삼 년 내년 중반까지 사 퍼센트까지 아, 사 퍼센트 정도까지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방송 때 가끔 말씀드렸던 내년 상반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아주 큰 위기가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위기가 없으면 좋고, 근데 배제할 수 없다라는 의견을 제가 조심스럽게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암호화폐도 조금 불확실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 기사, 객관적인 중립적인 기사니까요. 이분, 이 알렉스 더프냐라는 분께서 아, 이렇게 의견을, 기사로 의견을 주셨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저는 제도권이라는 아, 논리로 좀 반박을 하고 싶다. 아, 반박이라기보다는 저의 의견을 드리고 싶다. 의견은 존중합니다. 아, 그렇습니다만 이천칠 년? 이천칠 년과 대조하라고요? The last time they were this high in two thousand seven, Bitcoin was yet to be launched. 이때는 생긴 적도 없었다. 이천칠 년과 지금하고 비교하기는 좀 이르잖아요. 그때는 정말 전혀 제도권도 아니었고 오히려 검은 돈에 가까운 시대였습니다. 그랬던 것이고, 지금은 많이 제도권, 제도권에 들어왔는지의 아, 근거는 동조화죠. 영어로 커플링이라고 하잖아요. 맞잖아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오르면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리플 같은 암호화폐도 따라오르고, 그쪽이 떨어지면 우리도 떨어지고, 그렇잖아요. 그죠? 증시와 암호화폐가 같이 움직이는, 음, 아, 같은 움직임을 요즘 보이고 있는 건 다 알고 계시는 사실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것만 봐도 어, 제도권에 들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 금리가 인상되고 인플레 생기고 경기가 안 좋으면은 주식, 미국 증시 나스닥 떨어지고 우리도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떨어지잖아요. 우리 리플 같은 암호화폐도 떨어지잖아요. 그런 맥락이기 때문에 저는, 저는 이때와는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제도권에 많이 들어왔고 앞으로 더더욱 그럴 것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정말, 어, 탄탄할 가능성이 있다. 나스닥과 똑같이 움직인다는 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극에는 우리의 리플이 이걸 다 이겨내고 쭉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만 이천오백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멤버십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회원분들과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어제는 에프오엠씨 전야제를 했습니다. 에프오엠씨가 시작돼서 다른 사람들은 다 죽겠다는데 우리는 전야제를 해가지고 오른쪽 채팅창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이 축배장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 잘 마무리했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여덟 시 방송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